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여기 앉아있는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익숙하게 들어봤을 가인과 아벨 이야기입니다. 본문에서 읽은 것과 같이 가인과 아벨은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이었습니다. 본문 직전의 3장에서 아담과 하와는 뱀의 꾀임에 넘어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죄를 지었고 그 결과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장에서는 바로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의 문학 아담과 하와의 삶이라는 책에서는 타락 이후 아담과 하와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생활했는지, 어디에 정착했는지 등의 쫓겨난 후의 이야기가 성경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앞서 3장의 사건 이후 중요한 것은 바로 4장 가인과 아벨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왜 중요한 것일까요? 앞선 3장 마지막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뱀에 저주하시는 것과 아담이 여자를 산자의 어머니 하와로 부르는 것, 또한 가죽옷을 입혀 동산 밖으로 쫓아내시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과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떠한 관련이 있을까요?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본문의 전후 문맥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창세기 3장 15절에 근거하여 언약 후손의 관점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먼저 그 본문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살펴본 후에 그것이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가인이 태어나면서 시작합니다. 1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창세기에서는 그 3장 20절을 살펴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를 하와라고 부르는 것과 이 4장에 하와가 동침함에라고 나오는 것에서 하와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3장 20절에서 아담은 하와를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모든 생명의 어머니가 된다는 것을 넘어서서 새로운 희망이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담은 뱀에게 속았고 아내인 하와는 그 뱀에게 속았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그 뱀에 대한 적개심을 품은 여자의 후손이 나올 것을 기대했습니다. 3장 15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것을 이룰 회복자를 기다리는 소망이 담겨져 있는 이름이 바로 하와의 이름입니다. 이런 소망이 담겨져 있는 이름을 가진 하와가 가인을 낳았고 또 그 가인을 낳은 후에 하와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사용되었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살펴보면 이 표현에는 여호와를 낳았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와는 뱀 사탄과 그의 후손을 멸망시키고 자신들의 생명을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생각하였고 또 자신들의 생명을 회복시킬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모든 신자의 어머니인 하와는 그 메시아적인 인물이 바로 가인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런 기대를 받으며 태어난 가인은 어떻게 친동생인 아벨을 죽이게 되었을까요? 또한 이런 기대를 받았던 가인이 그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왜 받지 않으셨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물의 차이를 제물의 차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의 차이를. 눈에 보이기에 가인과 아벨의 큰 차이는 제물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보통의 제사는 피 흘림이 있는 제사인데 이를 통해서 양의 첫 새끼와 또 기름을 드린 아벨과 달리 곡식만 드린 가인의 제사가 온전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제사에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도 포함됩니다. 또한 가인이 땅에서 얻은 이 소산은 가인이 땀 흘려 수고한 헌신의 결과였습니다. 앞에 3장을 살펴보면 그 땅의 저주를 통해서 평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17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땀 흘려 수고하고 헌신해서 그 결과로 땅의 소산물을 내었고 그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4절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벨의 삶까지 받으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에서 아벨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 믿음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는 그 말하는 것과 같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벨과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십니다. 이는 가인의 삶을 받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 유대인의 고전인 요세푸스라는 문헌에서는 가인과 아벨의 삶에 대해 기술하고 있는데, 아벨은 의를 사랑하고 모든 행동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반면에 가인은 모든 면에서 악했고 소유욕이 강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요세푸스의 내용을 차치하더라도 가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제사를 받지 않자 가인이 분노하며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나서 가인에게 그 삶의 태도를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은 그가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가인에게 선을 행하지 않는 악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3장 12절을 살펴보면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요한일서에서 가인의 행동은 복수로 표현되곤 합니다. 즉 가인의 단순한 한 행동이 아니라 가인의 모든 행동이 악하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웅크리고 있어 그를 삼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 죄가 웅크리고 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테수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사자가 마치 먹이를 잡으려고 그렇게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욕망을 표현하는 뜻입니다. 즉 죄의 욕망은 웅크리고 있다가 가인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그 사자에게 잡혀먹기 전에, 그 죄라는 사자에게 잡혀먹기 전에 그 사자를 다스리고 통제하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가인은 결국 질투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자기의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이것은 최초의 살인입니다. 앞서 아담은 하와에게, 또 하와는 가인에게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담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가인을 통해서 메시아적 소망을 기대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인은 그들에게 최초의 죽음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결국 그의 형제 아벨을 죽였습니다.
이 8절에서 이 가인이 그의 아벨을 죽일 때 와야캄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또 일어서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모습이었던 아까 웅크러져 있던 사자와 같은 그 죄가 이제는 그것 가인은 집어삼키고 일어서 있는 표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가인은 살해라는 죄를 지음으로써 뱀의 후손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스스로 뱀의 후손이 되어 하나님 앞에 의로웠던 여자의 후손, 동생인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가인은 유다서에서 말한 것과 같이 짐승 같은 본능으로 하나님을 거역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통해 아벨을 찾으셨지만 가인은 완고한 모습으로 죄를 시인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 저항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 11절, 12절은 가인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3장 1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뱀에 대해 저주를 하셨는데 이 4장 11절, 12절에서는 뱀의 후손인 가인에 대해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저주하십니다. 가인은 결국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최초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인의 저주는 하나님을 믿는 여자의 후손이 아닌 죄에게 삼켜 지배당한 뱀의 후손이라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가인이 당한 벌은 단순히 땅에게 미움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는 것이며 동시에 두 번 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전적인 추방을 겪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3장 15절과 같은 종말론적 소망을 주셨지만 가인에게는 완전한 죽음을 선사하셨습니다. 가인은 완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뱀의 후손이 된 가인이 여자의 후손인 아벨을 죽인 사건입니다. 3장 15절을 통해서 창세기는 끊임없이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의 대결에 대해 보여줍니다. 창세기 3장 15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보통 이 구절은 흔히 원시복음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적 소망을 담고 있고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라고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3장 15절의 내용은 이 메시아적인 기대뿐만 아니라 앞서서 3장 13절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는 뱀에게 속임을 당한 후에 자기가 뱀에게 속임을 당했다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뱀이 진리가 아닌 거짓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와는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진실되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3장 15절의 내용은 단순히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하와의 후손들, 그러니까 하와 같은 고백을 하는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자들의 후손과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짓을 말하는 뱀의 후손의 대결이 시작되는 것을 알려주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사건이, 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바로 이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대결하는 첫 번째 구도인 것입니다. 전쟁의 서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후손의 대결은 이후에 가인의 후손과 아벨의 후손의 모습을 통해서, 또 노아를 통해서, 셈과 함의 모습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하는 여자의 후손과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뱀의 후손의 대결은 이후에도 아브라함과 모세, 이스라엘과 다윗을 통해서 계속해서 뱀의 후손과의 전쟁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람으로 오시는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뱀의 후손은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이제 믿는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여자의 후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앞서서 히브리서가 아벨을 평가하듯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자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지만 아직 우리는 끊임없이 전투를 펼쳐야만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뱀의 후손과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뱀의 후손들은 여자의 후손인 우리를 교묘한 말로 끊임없이 넘어뜨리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긴장하며 하나님을 의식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우리의 삶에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전쟁의 연속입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예배에서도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여자의 후손으로서 승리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또한 아벨 앞에서 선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기회를 주셨지만 그리고 그를 책망하셨지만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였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결국 형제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안에도 가인과 같은 모습들이 존재합니다. 앞에서 가인은 나름대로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준비한 소산은 그가 땀 흘려 경작해 얻은 그의 중요한 소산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태도를 지적하셨고 그의 악한 모습, 선을 행하지 않는 모습을 지적하셨을 때 그는 분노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나름대로 기쁘시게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린 예배를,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기뻐하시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과 죄에 대한 민감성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죄에게 삼켜질 위기에 놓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가인에게 책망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에게 책망하시는 성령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 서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은 죄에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가 더욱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매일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죄의 민감성과 선한 양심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우리가 가인과 같이 삼켜지지 않고 하나님의 책망에 회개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가인은 보여지기에 예배자였습니다. 가인의 살인은 단순히 죄를 범하는 행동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아담과 하와를 비롯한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교회의 모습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가인은 공동체 안에서 형제를 질투하였습니다. 형제를 바라보며 질투하고 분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형제를 죽였습니다. 형제를 죽이는 것은 단순히 행동의 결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이나 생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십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가인과 같은 모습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형제를 죽이는 가인이 될 수도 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를 질투하고 시기하며 분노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그 형제를 내 마음속에서 죽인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아껴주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바른 믿음 위에 바른 예배가 세워지고 바른 공동체가 세워집니다. 우리는 개인의 믿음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믿음을 위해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공동체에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고 내가 그러한 시험을 주는 당사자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원시복음인 3장 15절에 나타난 후손 간의 전쟁의 서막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전쟁의 끝자락에서 이미 승리한 전쟁을 마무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서 세상과 다른 우리는 세상에 속하였지만 결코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한 주를 살아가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고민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안에는 언제든지 가인과 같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자기의 죄를 자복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를 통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바른 삶의 모습을 갖추고 예배자로 살아갈 때 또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어떤 가인의 모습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질투와 분노, 시기, 다툼, 미움 등 말이나 행동은 공동체를 파괴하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를 잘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로 모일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우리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삶에서 문 앞에 사자에게 잡혀먹기보다 사자를 다스리시는 선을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